오늘 보실 물건이에요. 이 층으로 된 거의 신축이나 다름없는 집이고요. 바로 옆에는 계곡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요. 개천이 흐르고 있네요. 이렇게 산과 물이 있는 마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이 마음에 드시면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들이 많이 나가요. 여기는 면 내에서 산 쪽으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모두 아스팔트로 포장하고 잘 정비해 놓았습니다. 지금은 산 안쪽까지 올라왔고요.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에서 차가 서로 마주 오면서 두 대가 가기는 어려우니까 중간중간 차가, 어, 차 피하는 곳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요쪽 입구로 해서 들어갈 거예요. 여기로 들어갈 거고, 아, 지금 요 진입도로로 들어가서 요 집이 하나, 둘, 세 채인데 저 끝에 산 밑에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요 길, 마을길로 들어가고 왼쪽으로 들어갈 때 요 길부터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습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한번. 어, 여기 폭은 도로가 한 일, 이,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겠네요. 네, 어, 여기는 잘 해놓으셨네. 어, 난로도 해놓고. 그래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도로 지분에다가 지금 보면 이 위치인데 일단 자풀이 많이 나와서 관리가 안 되고 있네요. 그리고 이 앞에는 이렇게 산이 앞을 가리는 게 아니고 옆을 가리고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계곡 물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왼쪽에 계곡이 있어요. 그리고 집은 일단 마당을 관리를 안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 지분 형태로 갖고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다, 권리상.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자풀이 많이 나왔고, 요 옆쪽에 이렇게 램프를 설치하고 화단이었나 보네요. 그리고 여기가 정화조가 여기 있는 거고, 그리고 벚나무, 복숭아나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사람이 사는지 모르겠고, 여기에 지금 정화조 두 개가 또 묻혔는데, 그리고 냄새 빠지게 이쪽으로 해놨겠죠? 네, 요 울타리 옆쪽으로 이렇게 화단을, 화단을 만드셨었네. 이렇게. 그래서 램프를 깔아놨습니다. 들어온 입구 쪽으로. 지금 보면 앞으로 이렇게 개방감 있게 터져 있어요. 네.
지금 사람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여기 앞에는 수도가가, 실외에 수도가가 이렇게 있고, 역시 램프가 이렇게 돼 있다. 예, 이렇게 돌로, 여기는 돌로 전부 다 이렇게 돌담길처럼 길을 내셨네요. 그리고 여기는 예, 나무 식탁이 있고요. 어, 목재로 된 난간은 아직 쓸모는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엘피지 가스 통이 있고요. 어, 건물 상태는 양호해 보이네요. 저쪽에는 페인트가 벗겨졌네요. 위에는. 그리고, 어, 불빛 램프를 좋아했네. 여기 신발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낡은 거 보니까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있고요. 이 바닥도 지금 보면 상태는 아직 괜찮습니다. 음, 마른 다음에 니스칠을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현관문인데 현관문도 아직 쓸만하고요. 하고요. 네, 현관문 바로 위에 이 층에는 페인트가 많이 벗겨졌네요. 그리고 여기 그네가 있고요. 여기 옆쪽으로 나가면 바로 계곡이 있어요. 이렇게 물이 잘 흐르고 있네요. 이 정도면 물 양이 적은 게 아니에요. 그래도 괜찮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 바로 옆에 집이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래서 집은 이 계곡에서 한 삼 미터 정도 축대가 있고, 거기서 약 일 미터 정도 이상 더 위로 또 뛰어서 이렇게 집을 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은 이렇게 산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 감싸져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비가 오거나 그러면 이쪽으로 물이 상당히 많이 흐를 것 같고요. 그러면 뭐 계곡에서 물놀이까지는 아니라, 아니더라도 발 담그고 수박 하나 쪼개 먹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밤나무가 있는 거고요. 밤나무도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데크가 지면에서 이렇게 떠 있습니다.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떠 있고요. 네, 뭐 굳이 뭐 여기 뭐 채울 필요도 없고, 지금 방부목 이 데크는 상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계단으로 내려가는데 뭐 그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계단으로서 이렇게 내려오면 계곡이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발 담그거나 할 수 있는 충분한 물 양이에요. 지금 십일월인데, 십일월인데도 물이 이 정도 있으면, 예, 이 정도 있으면 여름이면 물량이 상당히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돌을 이렇게 감싸 놓으면 물 많이 고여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물 나오는 거는 반대편 계곡 쪽에서 나오는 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관로를 묻어 가지고 뒤쪽에, 예, 물이 내려오게끔 다 돼 있네요. 아, 건물 근처에는 다 이렇게 씨씨티비를 해놨네요. 그래서 건물 더 가까이 접근하는 건 어려울 것 같고요. 뒤쪽은 아직까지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쪽 뒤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여긴 지금 건물 뒤쪽이고요. 뒤쪽에서 보는, 어, 물건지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계단이 있고 산이 경사도가 좀 가파르게 돼 있습니다. 그 바로 앞에, 어, 밤나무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건물이 있습니다. 똑같이 졌어요. 어, 뒤쪽으로 창문이 큰 게 두 개, 작은 거 두, 세 개 이렇게 있네요. 야, 여기 데크에서 삼겹살 구우면 맛있겠네. 밤나무도 딱 좋게 돼 있고, 이 앞에 마당은 상당히 넓은데 아마 제가 서 있는 쪽이 그 국유지일 거예요. 국유지. 요거는 이제 점용허가를 내서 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앞마당 쪽의 경계는 이렇게 그 차양망 검정색으로 이렇게 경계를 해놨네요. 그 전체 전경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밤나무 있는데 경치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물소리 들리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모르겠네요. 아마도 이 층에 다락방 구조로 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여기가 이제 옆집하고 경계가 되겠네요. 지금 오후 세 시 반이 좀 넘었는데 벌써 여기는 해가 졌습니다. 요게 단점이겠네요. 여름에 시원할 수 있지만 겨울에는 난방비가 좀 들어갈 수 있겠다. 그리고 건물을 관리를 안 했는데 외벽 페인트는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비용적인 게 좀 부담되면 부분 부분 하시는 거고요. 이번 물건은 도로 부분을 먼저 봐볼게요. 노란색은 국유지와 사유지가 혼재되어 마을 안길로 사용 중이라 문제없어 보입니다. 국유지 도로가 있긴 한데요. 꾸불꾸불 되어 있어서 잘 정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산 안쪽으로도 많은 주택들이 있는데요. 그 주택들이 모두 이 도로를 유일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란색은 매각 물건의 진입도로인데요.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더라고요. 역시 진입도로도 문제없어 보입니다. 현재 상수도만 들어와 있고요. 오수관은 들어와 있지 않고 정화조가 개별적으로 따로 있습니다. 그럼 매각 토지를 자세히 봐볼게요. 빨간색이 매각 물건 경계인데요. 산 안쪽에는 구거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국유지 구거를 마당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점용해서 사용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마을 분들은 점용해서 사용하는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시다고 하시네요. 궁금하시면 홍천군청에 알아보시면 되지만 굳이 문의하실 필요까지는. 출입구와 거실 방향 기준 동향인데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토지 면적과 건물 면적이 나가고 있고요. 대지만 백오십 점 육오 평이고요. 일 층은 삼십사 점 이구 평, 이 층은 십 점 사칠 평입니다. 제시에는 데크 등 차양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넓게 잡힌 것 같고요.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삼월입니다. 일 층은 방 세 개, 주방 겸 거실과 욕실 두 개가 있고요. 이 층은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국유지 구거를 마당으로 사용하고 바로 옆에 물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남쪽에 가파른 산이 있는데요. 그래서 해가 빨리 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산 경사도는 바로 이만큼이나 되네요. 매각 물건은 맨 안쪽이고요. 토지 모양도 아쉽고 향과 일조량 등 아쉬움이 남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전체 화면을 보실까요? 지금은 오후 세 시경인데요. 남쪽으로 산이 높다 보니 이렇게 그늘이 여기까지 졌습니다. 아마도 오후 한 시경에도 그늘이 질 것 같은데요. 입찰 예정이시라면 점심쯤에 꼭 한번 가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조량은 사람이 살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겨울에는 난방비도 좀 더 들어간다는 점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주변을 살펴볼게요. 남면 면소재지까지는 약 오 분 정도 걸리고요. 이곳에 관공서와 학교, 농협, 마트 등이 모두 다 있습니다. 좀 더 큰 일을 보시려면 홍천읍으로 나가셔야 하는데요. 자차로 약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홍천읍 앞으로 중앙고속도로가 지나가는데요. 홍천 아이씨까지는 약 십오 분 정도면 올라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멀리 봐볼게요. 춘천 양평까지는 약 사십 분 정도 걸리고요. 원주까지는 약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 외 가까운 주변은 한 시간 이내 모두 이동 가능하시고요. 서울 두 시간 삼십 분 이상, 인천 약 세 시간, 속초 한 시간 삼십 분, 수원 강릉 약 두 시간 걸리고요. 청주 두 시간 삼십 분, 대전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시세 한번 봐볼게요. 감정평가서는 토지 육천팔백만 원, 건물은 일억 칠천구백만 원 정도 감평되었는데요. 잘 보셔야 할 것이 바로 옆집이 이십이 년 칠월, 즉 올해 여름에 이억 육천에 매각되었습니다. 평당 백육십만 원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매각 물건은 같은 구조, 같은 방식, 똑같은 시기에 지은 주택인데요. 상당히 저렴해 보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 아직 반영이 안 된 물건들이 보이더라고요. 바로 이 물건은 평당 칠십만 원, 여기는 평당 육십칠만 원, 또 여기는 평당 약 백만 원짜리도 보이네요. 건물 연식과 구조는 모두 다 비슷합니다. 그럼 거래된 주택들을 올려드릴게요. 결국 현장 임장하셔서요. 거래된 주택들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의 토지를 보면 농지가 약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로 보이고요. 대지는 약 사십만 원 전후대로 보입니다. 대지가 백오십 평, 평당 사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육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렇다면 건축비를 계산해봐도 지금 가격대는 진짜 저렴한 것 같은데요. 관심 있으신 분은 현장 임장을 잘 하셔서 좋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평당 백만 원 이하짜리도 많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꼭 현장 임장 꼼꼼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정보를 드리면 면 중심에서 들어오는 길이 좀 좁아지는 곳이 있어요. 넓히고자 하는데 아래쪽 주민들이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결국 넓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또한 들어오는 길에 축사가 있는데요. 물건지와 거리가 좀 있다 보니 냄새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그럼 물건 정리할게요. 법원 경매 이공이이 타경 일공구칠이고요. 춘천지방법원 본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오전 열 시에 시작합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홍천군 남면 화전리 삼백삼십이 다시 육 번지의 일 필지고요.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대지 백오십 점 육오 평이고요. 도로는 지분 형태로 사십이 점 구육 평입니다. 건물은 일, 이 층 구조로 주택은 사십사 점 칠육 평이고요. 데크와 차양 등 이십이 점 삼구 평이 있습니다. 감정가 이억 오천육백만 원 정도에서 이 회 유찰되어 일억 이천오백육십팔만 구천 원에 시작합니다. 보증금은 천이백육십만 원 정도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이번 물건은 강원도 홍천의 물건을 살펴봤는데요. 물과 산이 있어 좋기는 한데 향과 일조량이 좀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을 입찰하실 거라면 뒤에 나가는 정보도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르신. 요 산에도 뭐 만드나요? 집 만드나요? 산에 뭐 만들어요? 그냥 깎아놓은 거예요? 벌목만. 요게 경매로 진행되고 있어서 아세요? 그래서 보러 왔어요. 예, 집은 잘 져놓은 것 같고 페인트 벗겨진 데만 조금 손보면 될 것 같더라고요. 아, 안에 살림살이가 다 있겠죠?
살림살이 다 가고 없을 거예요.
싹 뺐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조금 일부는 있겠지.
아, 이사짐 가져갔어요?
조금 일부만 있을 거야. 일부.
칠월 말에? 아, 그러면 이거 그냥 낙찰받아 그냥 들어오면 되겠네?